아주 즉각적이고 단호한 조치를 취합니다. 요즘 한참 유행하고 있는 청소년 자살 문제로 고민하는 그런 학교로 낙인 찍히지 않으려.
맞는 말씀입니다, 교장 선생님. 허나 쉽진 않을 겁니다. 요즘 젊은이들의 윤리적 타락뿐만 아니라 오늘날의 자유로운 사고가 가져온 문란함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전적으로 동감입니다. 이건 전쟁입니다. 사고가 발생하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예.
그 아이를 들여보내시오.
알겠습니다. 클라인부르크 교장 선생님.
젊은 친구, 보아하니 자네가 모든 문제의 발단인 듯하네. 내 말도 알겠나?
선생님, 무슨 말씀이시죠?
무슨 말하니? 장례식이 끝나고 그 철부지, 아, 모리츠 스피펠군의 아버지는 아들의 물건을 뒤져봤는데 아주 외설적이고 무신론적인 글을 발견했다지.
모리츠 슈티펠.
그걸 보면 아주 확실하게 그 젊은 친구의 절대적인 도덕적 타락을 확인할 수 있다네.
너무도 확실하게
의심의 여지 없이 바로 타락이 그 아이의 명을 당첨시킨 셈이.
의심의 여지가 없는 일입니다. 클라인부르크 교장 선생님.
내가 하려는 얘기는 짐작하고 있겠지만 그 제목만으로도 민망해 그지없는 잠자리에 관한 예술적 기법이란 열 장짜리 글에 관한 글자, 더욱이 뭐랄까 그 살아 움직이듯이 생생한 그림들까지 보태진 글이지.
교장 선생님, 만약 제가...
만약에 앞으로는 행동을 제대로 하겠다고, 그건 전혀 다른 문제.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예.
우리는 이 외설적인 글을 정밀하게 검토한 후 모든 학생들의 필체와 비교해본 결과,
교장 선생님, 외설적이라고 생각되시는 부분을 단 한 곳이라도 말씀해 주신다면...
정답은 지금 제기되는 질문에 대해서만 답을 할 수 있네. 신속하고 확실하게 네 또는 아니오로. 멜키어 가보 자네가 이 글을 썼나?
이 글을 썼습니까?
그래 그렇겠지. 좆까 일 초도 없어. 자폭할 시간 완전 새됐어. 끝장났지. 이젠 나에겐 길이 없어.
정말 재밌는 얘기를 하나 해줄까? 내일은 훨씬 더 좆같을걸? 한번 물어봐. 넌 대체 뭐지? 넌 재미삼아 죽이는 파리 같아.
Hey you fuck, 입 좀 열어봐. 참지만 말고 말을 해. 퍽 그럼 더 좋대. 알잖아 너도 알지. 얘는 퍽 진짜 정신 차려. 바보처럼 서있지 말고 씨발 똑같 그들은 우릴 짓밟아버릴 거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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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가보군!
사라졌으면 연기처럼 숨겨졌으면 커다란 거짓에 단념할 만큼 거대하고 실증날 만큼 우스운 거짓.
가보군 대답하게.
정신 차려 바보처럼 서있지 말고 씨발 족가 그들은 우릴 밟아버릴 거야.
멜키어 가보, 마지막으로 묻겠다. 자네가 이 글을 썼나?
그래! 날려버려 바보처럼 서있는 나를 씨발 족가 알고 있어 정말 거짓말인 걸.